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이 자오천위 구단을 상대하는데요. 오랜만에 보는 상대죠. 과연 자오천위와의 대결 어떤 내용일지 바둑 바로 보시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흑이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이 자오천위 구단입니다. 자오천위 선수가 요즘은 또 주춤하는 것 같아요. 최근에는 성적을 내는 걸 잘 보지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전성기 때 신진서 구단을 만나서 이렇게 패퇴했기 때문에 성적을 못 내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오늘 바둑, 자오천위의 수비형 바둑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데요. 이수부터 시작되죠. 이렇게 갈라쳤는데 굉장히 안전한 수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쪽으로 갈라치면 이곳을 둘 때 두 칸을 벌려서 충분히 이것도 쉽게 안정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거는 혹시 이제 공격당할 수도 있으니까 한 칸에 더 간 거예요. 날일자 두면 이때는 이제 더욱더 넓은 공간으로 진출할 수가 있습니다. 흑도 이곳으로 다가왔고요. 이때 하나 붙여놓고요. 이런 장면에서는 젖히고 있는 것보다는 그냥 뻗는 게 좋죠. 나중에 이 교환이 없으면 흑이 끊어서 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건 그냥 뻗는 게 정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백도 붙여가고요. 젖힐 때 되젖혀가면서 이거 끊어먹을 수 없다는 거죠. 귀에 한 점이 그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흑도 물러나고요. 여기 호구 칠 때요. 여기서도 지금 원래 같으면 이쪽을 뻗어야 되지만 백이 너무 타개가 잘 됐죠. 이렇게 된다면 백은 완생이고 흑은 한 번 더 벌려야 되는데 후수까지 뽑게 됩니다. 만족스럽지 않고요. 여기를 붙여가면서 신진서 선수도 반발을 갑니다. 넘어가면 이렇게 선수에 두고 뻗어서 지금은 못 살아있다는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이곳까지 두면요. 여기를 지키는 게 아닙니다. 이때는 이 자리를 막아가서 여기 끊어봤자 두 점을 주게 됩니다. 아까랑 차원이 다르죠. 흑의 두터움이 어마어마하게 커졌고 이건 바로 흐름을 가져올 수가 있게 됩니다. 백도 끊어 먹었고요. 여기를 젖히면서 타협이 됐어요. 일단 초반 진행 굉장히 간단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하변 쪽의 진행은 아직까지 팽팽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신진서 선수 쉽게 두면 이 자리인데 더 모양을 넓혔어요. 이렇게 둬서 우상 쪽 한 점을 움직이라고 어떻게 보면 유도를 한 거죠. 그러니까 자오천이 움직이는데요. 여기 젖히는 수를 사용합니다. 이쪽을 젖히는 수, 지금 여기 단수를 치면 막아서 행마하겠다는 거죠. 역시 족보에 있는 수라고 할 수가 있겠고 뭐 패를 할 수는 없죠. 여기서 패를 하고 패감을 쓸 곳이 없습니다. 우상 쪽이 워낙 크기 때문에 잇고 호구 쳐서 타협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젖혀 이으면서 우상 쪽 백돌 압박하겠다는 거예요. 자오천위도 뭐 별수 없죠. 여기서 나갔고요. 신진서 구단도 한 점을 잡으면서 압박하는데 백이 뭐 그렇게 공격당할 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거 공격하다가 잘못하면 상변 쪽 흑돌이 몰릴 수가 있기 때문이죠. 흑이 미생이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도 일단은 좌상 쪽을 그냥 막아두면서 집 지으면서 따라가겠다, 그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막으니까 백이 먼저 선수를 뽑게 돼서 이 진행은 확실히 자오천위가 앞서가는 진행이 됐어요. 신진서 구단이 지금 이곳을 막아서 둔 수가 느슨한 거고 중앙 쪽 어딘가로 향하는 게 훨씬 좋았다는 게 인공지능의 평가입니다. 왜냐면 지금 여길 막으니까 백이 이런 식으로 눈목자만 두더라도요, 흑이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집을 계속해서 내는 진행을 선택하면 어느 정도의 집은 확정 지을 수가 있어요. 이 정도 경계선으로 집은 지을 수 있는데 이거 가지고는 흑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 지금 집을 세보면 여기만 스물, 서른, 많이 봐도 마흔 집 정도인데요. 지금 여기에다가 우상 쪽, 상변 쪽을 더하면 한 예순 집 정도가 납니다. 정말 많이 봤을 때 예순 집이에요. 그런데 백 집이 귀쪽만 지켰다고 보더라도 여기가 일곱, 열다섯, 스물하나, 스물두 집, 좌쪽도 열 집은 넘게 나고요. 합쳐서 서른두세 집, 우상 쪽과 중앙까지 합치면 거의 마흔 집, 오십 집. 지금 두 턴 빼고도 백은 오십 집이 거의 확정입니다. 그러면 반면 열 집의 승부인데 백이 두 텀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덤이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뒷맛도 있죠. 이런데 젖혀갔을 때 굉장히 고약합니다. 이렇게 받아야 되고 여기 받았다가는 또 살리는 수도 있고요. 이건 여러모로 자오천위가 굉장히 편한 바둑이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 막은 수 느슨하다고 하고 이 자리를 뒀으면 백이 팔십 퍼센트 이상 앞서가는 바둑이 됐습니다. 하지만 자오천위 여길 하나 젖혀두고 이 자리까지 갑니다. 한 칸을 더 갔어요. 아까 보여드린 수보다 한 칸을 더 갔는데 이 수부터, 이 수부터 신진서 구단이 공격을 시작합니다. 자오천위가 이 한 칸 차이, 순식간에 공격을 당하게 되거든요. 이 무리수를 정확하게 응징합니다. 일단 이렇게 먼저 급소를 가서 물어봐요. 여기서 일단 인공지능은 그냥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무조건 그냥 받았어야 되는 자리예요. 그리고 흑이 여기에 끊더라도 언제든지 이렇게 집을 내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위험한 돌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모양상 뭔가 여기를 붙이고 싶은 그런 자리죠. 붙이고 밀어가면서 중앙 쪽을 받아내는 건데 흑이 찔러가더라도 이렇게 한 점을 멋지게 버리면서 딴에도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는 거죠. 이렇게 멋지게 버리면서 연결했어요. 지금 얼핏 보면 오히려 흑이 악수한 것처럼도 보입니다. 괜히 급소를 하나 가가지고 중앙 쪽을 두텁게 만들어줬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신진서 구단 이렇게 해놓고 여기 이렇게 끊어가면서 공격을 하니까 드디어 흐름이 넘어왔습니다. 아예 역전이 됐다고 순식간에 말하고 있어요. 이 자리 두니까요. 백에 한 칸으로 연결하려고 하는데 건너붙여 끊어서 이제 대마 공격이 시작이죠. 이 상변 쪽 대마, 장장 육십 집이 넘는 이 대마를 공격하기 시작이 되고요. 하변 쪽도 걸렸죠. 지금 순식간에 흐름이 이상해졌어요. 아까 모양 보실까요? 몇 수 전만 하더라도 이렇게 눈목자 두면 굉장히 평화롭게 집으로 앞서갈 수 있던 자오천이었지만 실전에는 여기가 양곤마로 끊기면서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됐습니다. 일단 둘 다 뭐 타개를 해야 되는데요. 여기를 밀어서 먼저 이쪽 안형을 없앱니다. 연결할 때 여기까지 뻗어서요. 자오천위 입장에서는 두 곰마를 타개하려면 이렇게 뭐 연결하는 수단밖에 없습니다. 이쪽을 이렇게 연결해서 두고요. 흑이 끊어봤자 단수가 선수고 이쪽에서 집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집을 내서 살았다는 거죠. 여길 이렇게 없애는 수와 단수 쳐서 있는 수 맛보기로 두 집 내서 살았다는 겁니다. 백이 이쪽은 살기에 성공했고요. 그렇다고 뭐 하변 쪽을 흑이 공격하기에는 이미 별게 없습니다. 그렇다면 타개가 다 성공했기 때문에 이거 그냥 이런 식으로 받으면 백이 승리하는 거 아니냐 할 수가 있거든요. 얼핏 보면 이제 하변 쪽 두터움 다 깼습니다. 백이 두터움도 다 깼고 여기 모두 완생이어서 자오천위의 승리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득실을 이거 따져보면 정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여기를 이렇게 타개해서 백이 얻어낸 건 진짜 거의 없어요. 좌변 쪽 끝내기 이거 단수 쳐서 한 다섯 집 정도 늘어난 게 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흑이 얻어낸 걸 세야겠죠. 일단 흑은 아까보다 하변 쪽이 스무 집 정도 깨졌습니다. 그러나 스무 집 전체가 깨졌다고 보기는 어려운 게 흑의 두터움은 그대로 남아있죠. 예를 들어서 이런 자리 하나만 가더라도요. 지금 여기가 열다섯 집은 붙어요. 그럼 반으로만 치더라도 한 여덟 집은 난다는 거죠. 결국 깨진 거는 열 집 조금 넘게 깨졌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백이 결국 이득 본 거 다섯 집 얻어냈고 열 집 조금 넘게니까 한 열다섯 집 정도 이득 봤어요. 이제 흑 차례인데 일단 흑이 좌변 쪽 여기만 보더라도 얻어낸 집이 일곱 집입니다. 지금 좌변 쪽이 원래 백 집이 날 가능성이 높았거든요. 여기 일곱 집을 얻어냈고요. 그리고 흑선수죠. 흑이 선수로 여기만 차지해도록 지금 우하 쪽이 유명한 끝내기죠. 이렇게만 되더라도 한 열여섯, 열일곱 집 정도 된다는 엄청난 끝내기입니다. 지금 우하 쪽만 차지한 걸로 봐서도 우하 쪽과 좌변 합치면 이미 스무 집이 넘어요. 이렇게만 되더라도 흑이 이득을 봤는데 문제는 아까 백이 중앙 쪽이 두터움이었죠. 이 두터움이 그냥 두 집 내고 산 아주 겨우겨우 살아있는 대마가 됐습니다. 쌈지 뜨고 살아있는 대마가 됐죠. 결국 크게 얻어낸 거는 집으로도 스무 집이 넘는데 백의 두터움까지 깼기 때문에 아까보다 훨씬 이득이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고수의 공격이 아닐까 싶어요. 이렇게 공격을 해서 다 살려줬지만 알고 보면 남는 거는 흑밖에 없습니다. 자오천위도 이걸 모를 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귀 쪽까지 두면서 버텨간 거예요. 이 수는 꼭 두고 버텨야겠다는 거죠. 자오천위가 이렇게 버티니까 신진서 구단 이 대마 끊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거 이어서 공격을 하면 물론 이 수도 가능합니다만 일단 모양이 백이 너무 쉽게 잡을 수가 있거든요. 잊지 않고 여기를 젖혀서 물어보고요. 전체 안형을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여기를 끊어가면서 이제 승부를 끝내러 갑니다. 자오천위의 우하 쪽 찍힌 승분수를 그대로 분쇄시키고 있어요. 이쪽 젖힌 수가 그만큼 좋은 맥점이었습니다. 원래 같으면 이거 이어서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받으면요. 여기 선수죠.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쪽만 이었다고 보더라도 전체 대마가 못 살아있습니다. 이거 뭐 흑의 철벽이기 때문에 쉽지 않고요. 이렇게 안 두고 여기에 둘 수도 있어요. 이렇게 둬서 뭐 이 대마는 패로 계속해서 버틴다는 거고, 문제는 이제 다음번에 나중에 흑이 여기 막으면요, 이쪽이 또 집이 어마어마하게 붙습니다. 행복한 고민이죠? 여기 안형을 없애는 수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여기를 끊어갔고요. 지금 이쪽 패 같지만 그냥 뒤쪽을 이렇게 몰아버려서 위쪽 다섯 점이 잡히게 됩니다. 이렇게 타협이 되니까 이제는 바둑이 끝났다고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위쪽 다섯 점 잡히면서 백이 결국 하변 쪽을 깬 게 하나도 없이 됐고요. 우하 쪽 물론 귀는 차지했지만 이거는 차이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현재 형세는 덤을 빼고도 열 집 넘게 흑이 앞서가는 바둑이 됐고, 여기서 자오천위 선수 돌을 걷었어요. 신진서 구단이 정말 공격 한 방으로 자오천위를 그냥 무너뜨렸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빈틈 한번 보이니까 쉴 새 없이 폭격을 했죠. 여기 중앙 쪽 바둑이 좋은 상황이 아니었는데 한 칸 더 갔습니다. 딱 한 칸 더 가니까 그대로 공격을 했고, 모양 좋게 정리하려고 할 때 정확하게 분위기 파악 후 공격을 하면서, 사실 공격을 뭐 그렇게 강하게 한 것 같지도 않아요. 두긴 뒀지만 그렇게 무서운 공격이 아니었거든요. 백을 너무 쉽게 살려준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 실속이란 실속은 흑이 다 챙기고 있었고요. 공격이 끝나고 좌변 쪽을 차지할 때는 이미 흑이 굉장히 앞서가고 있는 그런 바둑이었습니다. 신진서 구단 상대방의 빈틈이 보였을 때 그대로 육십 집짜리 대마를 끊어가면서 공격했고 시원하게 승리한 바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